네, 네. 네, 아부 교수시죠.
아이고.
인사 먼저 드릴까요?
예, 그럴까요? 네, 엠비셔스맨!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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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각자 일단 인사부터 드릴까요?
아이고, 아이고, 네. 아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엠비셔스 막내 이원준이라고 합니다. 타잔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타잔이보다 잘생긴 엠비셔스 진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비셔스 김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비셔스의 리더를 맡고 있는 스트릿 댄서 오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엠비셔스의 이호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엠비셔스 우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엠비셔스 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저희가 이렇게 또 오랜만에 많이 추우시죠?
네, 아이고 이게
안 추워요? 어,
그러면 죄송한데 패딩 좀 벗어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laughs>
예, 다들 이렇게 추위에도 또 이렇게 공연을 같이 즐기고, 즐겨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기다려주신 만큼 저희가 또 멋진 무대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의상이 사실 오늘 타잔이 패딩 저게 의상이 아닌데 벗고 시작하자. 안 벗을 거야?
아,
아, 예, 닫아주세요. 닫아주세요. 다, 죄송합니다. 저희, 저희 다음 무대. <laughs>
이 열기가 꺼지기 전에 다음 무대를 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기가 꺼지기 전에.
다음 무대는요, 우리 호원이 형께서 소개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럴까요?
아, 다음 무대는 제 무대가 아니고 우리 무대입니다. 감사합니다.